선거가 이제 가까워질 무렵 돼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 선거가 가까워질 무렵 돼서 점점 아, 이게 아닌 것 같다. 저 윤석열 후보가 얘기하는 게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노무현 대통령의 김대중 대통령을 가장 뭐 존경하고, 이게 가만 보니까 이제 뭐 제가 원래 이제 정치에는 별 관심이 없다가 갑자기 그냥 음, 이 국정원의 이제 감시, 사찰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을 하다가, 아, 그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국민의힘 쪽에 있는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이제 민주당의 이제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가 권력을 잃을 테니까 더 이상 이제 국정원을 시켜가지고 나를 뭐 감, 사찰하는 일이 없겠다 싶어서 나는 무조건 뭐, 뭐 윤석열 후보가 아니라 누가 됐던 저는 무조건 국민의힘, 어, 후보를 응원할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였는데, 만약에 이제 그 윤석열, 아니 그 국민의힘 후보 쪽이 저를 이제 도청하지 않았다면 제가 뭐 응원할 방법이 없죠. 제가 뭐 밖에 막 돌아다니면서 뭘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게 뭐 저 한 사람이 뭐 도와봤자 뭐 얼마나 돕겠습니까? 아무 뭐 그것도 안 될 텐데, 희한하게 어떻게 저를 이 윤석열 후보가 저를 아는 것도 그것도 좀 약간은 좀 이상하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도 있었고, 나를 아는 사람은 지금 정치계 쪽에서 나를 아는 사람은 김, 경남 에프씨 때문에, 어, 엮여, 엮이게 된, 음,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 그리고 이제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가 국정원을 시켜가지고 이제 저를 사찰시킨 거, 뭐 이래가지고 제가 계속 이제 도청을 이제 당하고 있었던 상태였는데, 어떻게 윤석열 후보가 이제 뭐 나를 알까 조금씩 이제 의구심을 이제 가지고 있던 터에 어쨌든 뭐 대통령이 되셨고, 대통령이 되신 다음에 첫 번째 한 일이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를 사면하는 일을 이제 추진하셨고, 그리고 이제 에, 대통령이 하는 첫 번째 일이 이제 뭐, 뭐 장관도 임명하고 뭐 국무총리도 임명하고, 임명하고 뭐 주요 이제 요직에다가 이제 사람을 이제 임명하는 일인데, 이 사람을 이제 쓰는데 보니까 노무현계 사람들, 응? 뭐 김한길, 그리고 뭐 변, 변양균 씨인가요? 변양균 씨. 그리고 저 김병준, 지금 현재 뭐 김병준 전 저기 뭐야 경제연합회 회장으로 지금 가 있는 김병준 씨라든지, 그리고 그 외에 저기, 어, 한덕수 국무총리, 응? 그리고 또, 또 있더라고요. 보니까 저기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동교동파, 동교동파 사람들, 제가 어릴 때 티비에서 많이 보던 정치하시던 분들이 다시 주요 요직으로 자리를 배정을 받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을 누가 추천했냐?
노무현계 사람들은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가 추천을 했고, 그리고 이제 김대중 동교동파는 누가 추천했냐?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추천을 해준 거고, 그리고 현재 국정원장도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추천한 사람이 지금 현재 국정원장이고, 그러니까 이 저기 뭐야 어 한마디로 여전히 권력을 행사 중인 거죠. 응? 물론 윤석열 대통령의 단독 의견으로 뭐 결정되는 부분도 있지만 이 사람들의 의견이 김경수 전 경, 경남도지사 그리고 박지원 국정원장, 뭐 김한길 씨, 뭐 이런 사람들의 의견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전달이 돼가지고 이게 수용이 되고 있다. 한마디로 여전히 권력을 행사하고 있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맞네, 상황이. 어, 이게 플랜 B가 마, 맞았구나. 응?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가 그린 큰 그림. 한마디로 이제 윤석열 후보 대통령은 민주당의 뭐 첩자죠, 첩자? 그 저기 국민의힘으로 넘어가서 보수인 것처럼 하고 있지만 본인은 보수가 아니죠. 뭐 보수가 뭔지도 모를걸요? 그 뭐 최근에 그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그 이제 뭐 사교육을 이제 뭐 척결하겠다. 응? 뭐 비싼 뭐 학원 같은 데 등록하지 못하게 하, 하겠다. 그리고 이제 뭐 킬러 문항 자체를 없애겠다. 이게 결론은 이제 고교 평준화로 대표되는 좌빨의 기본적인 생각이거든요, 이게. 그런데도 이제 그거에 대한 뭐, 뭐 사람들이 아무 비평도 없고, 어, 그거를 어떻게 그냥 보수의 저기 생각이라고 받아들이는 건지 저는 그것도 뭐 이해도 안 되고. 어쨌든 뭐, 어? 그런 상황인데 최근에 또 그런 하나 더 있죠. 그 정진석 의원, 그 국민의힘의 정진석 의원 같은 경우가 이제 국민의힘의 이제 말 그대로 진짜 보수 의원 아닌가요? 현역 의원이고. 근데 그 사람이 에스엔에스에서 어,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노무현 대통령께서 자살하신 거는, 응? 그 뭐, 응? 저기 김양숙 여사랑 부부싸움 끝에 뭐, 뭐 화가 나서 뭐 뛰쳐나와서 뭐 그렇게 해서 자살하신 거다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에다가 두 줄 적었다가 그걸로 이제, 어, 노무현 그 재단 쪽에서 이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고, 그것 때문에 이번에 이제 재판에 들어갔는데 결과가 이제 육 개월 실형이 났죠. 그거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대통령의 의사가 반영이 된 거다라고 생각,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노무현 대통령은 역린이죠. 건드리면 안 되는 사람. 왜냐하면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노무현 대통령이거든요. 그 노무현 대통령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그분을 존경하기 때문에 이 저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의 신임을 얻게 된 거고, 그렇게 해서 연결고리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데, 이 지금 다른 거는 용서해도 이 노무현 대통령을 이제 욕한 거는 용서를 못 하는 거거든요. 이 저기 이 윤석열 대통령부터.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이, 이 판결은 실형 육 개월 난 거는 음, 대통령의 의중도 반영이 돼 있다. 건드리지 말았어야 돼. 역린을 건드린 거고. 이게 이 자체가 웃긴 거죠. 응? 이게 이 이런 거부터가 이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보수가 아니라는 이제 완전한 이제 증거 증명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은 하나씩 하나씩 이제 진짜 뼛속까지 보수인 사람들은 하나씩 하나씩 제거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남는 사람들은 뭐 말 잘 듣는 사람들, 응? 윤석열 대통령에게 충성하는 그런 의원들, 그다음 또는 검사 출신의 의원들만 국민의힘 쪽에 남아서 뭐 다음 총선에 나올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완전 지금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와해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그 사람들은 그걸 모르나 봐요. 뭐 아무 느낌도 없는지. 하여튼 뭐 그것도 그렇고, 저는 어 이제 김경수 경남도지사가 사면되는 거는 어떻게든 막아야 되겠다 이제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제 사면을 절대로 하면 안 된다 하면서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의 각종 악행에 대해서 제가 막 얘기를 했더니 그것까지 해서 아마도 음 진짜 제가 아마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였어도 아마 저를 죽이고 싶었을 것 같으네요. 왜냐? 저는 이제 뭐 그분이 생각할 때 제가 뭐 경남에프씨의 승격도 막았다. 내가. 두 번째, 내가 아니었으면은 저 민주당 이십 년 장기 집권 갈 수 있었던 건데 그것도 내가 막았다. 거기다가 이번에는 사면까지도 내가 막고 있다. 정말 내가 김경수 경남도지사 입장에서도 죽이고 싶었겠네요. 근데 어쨌든 저는 어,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의 사면만큼은 막아야 되겠는데, 사면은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발언을 한 그 다음부터 저는 진짜 거의 뭐 죽을 고비를 넘겼거든요. 거의 뭐 뭐 진짜 떼거지로 국정원들이 떼거지로 덤비면서 막, 응? 이게 뭐 사이즈 자체가 뭐 저기 <laughs> 마트 하나를 통째로 그냥 다 바꿀 정도로 뭐 따라다니면서 뭐 그 정도 작업을 하고 막 진짜 거의 죽을 뻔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끝까지 막아야겠다. 어떻게 하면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가 사면되는 걸 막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니까 이 지금, 응? 저기 저 한동훈, 한동훈 장관이 이제 다음 대권에 욕심을 내고 있죠. 왜냐하면 이제, 어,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얘기해줬던 것처럼, 응? 음, 다음 대권을, 다음 대통령을 한동훈 장관이 해야, 응? 저기 뭐야, 윤석열 대통령이 또 조사도 안 받고 깜빵에도 안 가, 안 가고 이제 그 나중을 보장, 안전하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그림은 한동훈 장관이 대통령이 되는 건데, 또 한동훈 장관도 제가 봤을 때 욕심이, 어, 욕심을 낼 거라고 봤어요. 그러면, 어, 제가 이제 이 사람들이 나를 도청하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제가 그걸 건드린 거죠. 지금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가 만약에 사면이 되면, 응? 사면이 되면 이제 뭐 다음 대통령의 거의 뭐 차기 대통령감 아니냐, 응? 이제 뭐 사면까지 됐겠다. 뭐 아무런 저기 그것도 흠결도 없겠다. 뭐 차기 저기 대통령 일 순위 아니냐, 응? 그래도 괜찮겠냐고. 그렇게 해서 사면이 되면은, 어, 사면으로 이제 풀려 나오면은 완전히 날개를 달아서 다음 대통령 후보로 나오면은 본인도 생각했겠죠. 그러면은 자기가 아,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랑 경쟁을 해야 되는데 아마 한동훈 장관은 그것만큼 막고 싶었나 보죠. 윤석열 대통령은 정말로, 어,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를 어떻게든 사면해 주려고 했는데 이제 제가 그 얘기를 한 바람에 그것 때문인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동훈 장관이 나서서 사면을 막은 거죠. 사면을 못하게. 대신에 이제 가석방으로만 해, 풀어준 거고. 뭐 가석방, 가석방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쨌든 다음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선거에 출마할 수 없으니까 어쨌든 이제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는 다음 선거에, 다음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가 없고, 이제 뭐 한동훈 장관은, 어, 이제 그래가지고 한동안 뭐 민주당에서 뭐 한동훈 장관을 탄핵해야 된다 하고서 뭐 난리가 났었는데, 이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중간에서 아마 중재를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이렇게 넘긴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 어, 어쨌든 뭐, 근데 지-, 그러니까 이게, 하, 지금 상황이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지금 야당이 아닌 거죠. 민주당이 어떻게 보면은 이게 처음부터 윤석열 대통령이 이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에 의해서 어, 만들어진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미 뭐 지금 김경수 경남도지사의 측근들, 응? 옛날 노무현 사람들이 지금 요지 있고 자리를 잡고 있고, 또 박지원 전 국정원장 사람들이 지금 뭐, 어? 동교동파들이 또 각 요지를 자리 잡고 있고 여전히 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저 지금 민주당은 이낙연계라고 하죠. 이낙연계 이쪽 사람들은 뭐 윤석열 대통령하고는 이제 같은 편인 거예요. 저 경쟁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그냥 같은 식구고 같은 편이에요. 오로지 지금 한마디로 이제 제일 불쌍한 게 이제 이재명 후보가 혼자 이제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데, 이제 진짜 무서운 거는 이제 뭐 팔월 십칠일 날 어 만약에 혹시라도 이재명 후보가 어 구속이 된다. 이재명 후보가 만약 구속이 돼서 이제 깜빵에 들어가게 되면은 대한민국에 이제 야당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무도, 그 누구도 윤석열 대통령을 견제할 사람이 대한민국엔 없다. 아시다시피 윤석열 후보는 검찰을 꽉 잡고 있고 경찰도 꽉 잡았고, 그리고 뭐 판사 쪽에도 거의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 같고, 뭐 윤석열 후보를 누가 탄핵합니까? 아무도 탄핵할 사람이 없어요. 야당의 뭐 민주당, 그 뭐 이낙연 후보 계열, 이, 이낙연 후보 쪽 사람들, 응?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와 가까운 사람들, 전부 다 처음부터 저기 뭐야, 저 윤석열 후보를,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사람들인데 뭘 탄핵을 해, 탄핵을. 자기들 사람인데 탄핵할 사람이 없는 거고, 뭐 또는 탄핵까지는 아니어도 뭐 견제할 사람도 없는 거고, 응? 당연히 이제 이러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김건희 여사 특검? 하, 절대로 있을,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민주당 내에서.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재 야당이 없어요. 완전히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응? 어떤 마을에 짜장면집이 두 개가 있는데 A라는 짜장면집이 맛도 없고 불친절해가지고 여기가 싫, 싫으니까 이제 B라는 짜장면집을 가야겠다. 그래서 B를 가면 알고 봤더니 같은 사장이야. 응? 짜장면집이 딱 두 개 있는데 이 짜장면집 두 개가 전부 다 한 사장이 다 운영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한테 선택의 이게 권한이 없어진 거고, 이거 완전 이거 국기문란이에요. 이거는 뭐 이 뭐 야당도 없고 근데 제일 웃긴 거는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죠. 이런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어떻게 뼛속까지 이제 옛날부터 보수했던 사람 의원들이 아마 국민의힘 쪽에 많이 있었다면 이런 일을 방지했을 텐데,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되면서부터 이 그 국민의힘이란 당 자체가 와르르 이제 무너지면서 대한민국의 이제 보수 보수 의원들 자체가 이제 사라지고 이제 뭐, 응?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됐는데, 이제 어, 뭐 예를 들면은 저기 한동훈 장관이 이제 김남국 의원을 털었죠. 탈탈 털었죠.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 장관이 야당을 털어도 어떤 의원을 터냐, 이재명계, 이재명이랑 친한 의원들을 터는 겁니다. 절대로 이낙연계 사람들은 털지 않죠. 어, 조국은 예외, 조국 씨는 예외고요. 조국 씨는 뭐, 뭐 때문인지 몰라도 뭐 어쨌든 그 옛날부터 윤석열 후보가 그냥 작정하고 털던 사람이니까 그건 그렇고, 나머지 예를 들어서 한동훈 장관이 이낙연 후보를 턴다, 또는 뭐 이낙연 후보의 계열 사람들을 턴다, 또는 김경수, 박지원 원장을 건드린다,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음. 지금 저기 막 다른 사람들이 다 깜빵 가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있는 한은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절대로 깜빵 안 가요. 갈 일이 없죠. 어떻게 갑니까? 이, 지, 이 저기 뭐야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하고 같은 경, 범죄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데, 응? 갈 수가 없죠. 그리고 지금 마찬가지로 이제 뭐, 응? 여기 현재 국정원장도 건드릴 수가 없고, 응? 자를 수가 없어요. 여러 가지 아킬레스건도 많이 알고 있고 쥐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하여튼 그 제일 안타까운 상황이, 저는 뭐 원래 이재명 후보를 뭐 지지했던 사람은 아니지만 이 지금 대한민국 상황이 이재명 후보가 만약에 구속이 되면, 팔월 십칠일 날 구속이 되면 대한민국에는 이제 야당이 없어진다. 이제 완전히 그냥, 음, 그냥 야당이 없는 이상한 나라가 돼버리는 건데, 이제 국민들만 이제 모르는 거죠. 그거를. 어, 뭐 하여튼 참 이상한 하, 상황이 돼버려서 이거를 참 답답한 마음에 어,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어, 제 바람은 야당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야당이 있어야지 이게 나라가, 어, 대통령을 견제가 되는 거지.
아, 진짜 만약에 이제 뭐 이재명 후보도 이제 깜빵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정말로 뭐 대, 이 대한민국 이 땅에 야당이 사라지는, 음? 정의당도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어, 그 당은 돈이 약점인 당이라 어때 돈 때문이었는지 몰라도 아무런 그런 야당 역할을 못하고 있고, 아, 어쨌든 국민들도 조금씩 이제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번 보궐선거에서 이제 전라도 쪽에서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고 어, 진보당 저기 의원이 선출이 된 거부터 확실히 이제 국민들도 조금씩은 이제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참, 음, 안타깝습니다. 여러모로.